그리고 다양한 독서 모임 방식에 대해서 궁금해하셨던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제가 했던 건데, 음, 지금도 하고 있는 건, 어, 이 추천 골라 골라가 이제 참여자분들이 추천하는 책, 그 위주로 해서 하는 거고, 고전 명작 이게 쭉 해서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계속 우리 명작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읽어보자. 그래서 그 전에는 비문학도 같이 했었는데 지금은 도서관에서는 세계 문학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고, 이게 그때 소개해드렸던 자유도서 모임, 책을 각자 갖고 오는 거, 각자 자유롭게 도서를 갖고 오는 거, 그리고 책 없는 독서 모임이 책을 아예 안 읽었다고 생각하고 이런 주제를 중심으로 하고 몇 가지 작품에서 질문을 발췌했어요. 그래서 뭐 심청이가 인당수에 빠졌습니다. 이거 효도라고 생각하시나요? 라는 정도의 간단한 인쇄물을 정도로 해가지고 같이 도서관에서 했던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 오지 않아도 되고 인쇄물만 미리 한 오 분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라는 식으로 진행했던 독서 모임이고, 그리고 한국 문학이 사실 많이 안 읽힌다라고 해서 한국 문학의 맛을 같이 느껴보고 싶다라고 해서 하기도 했던 모임. 그리고 후에마에는 자기 가치관적인 질문을 이제 각자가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했던 것들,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 컨셉에 맞게 다양한 모임을 했었어요. 근데 이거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과제하는 방식으로 한번 정리해봤어요. 그래서 작가를 중심으로 본다 했을 때 한 작가의 작품을 깊이 있게 읽는 거. 그래서 이 작가를 중심으로 봤을 때 한 작가의 작품을 다룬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헤르만 헤세를 깊이 읽기, 헤르만 헤세의 작품 네 개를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하다 보면 이런 작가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자기만의 색깔이 뚜렷한 작가나 감독들은 계속 중복되는 뭔가가 있어요. 특히 헤르만 헤세는 자기 성장, 내면의 갈등, 자유의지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스스로 나를 찾는 거, 그런 식으로 한 작가를 깊이 읽는 것들은 이거는 지금도 많이 시즌제로 여러 곳에서 진행하고 있어요. 유시민 씨가 핫할 때는 유시민 씨, 이렇게 한강 씨 상 받을 때는 한강 작가의 책 여러 개 읽어보기, 이런 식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경으로 봤을 때는 특정 배경을 다룬 작품을 뭐 컨셉으로 한다. 그래서 유대인 학살 그런 홀로코스트를 다룬 작품들이 많잖아요. 그거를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라고 하거나, 뭐 세계대전을 다룬 작품, 뭐 이런 중국을 공간적으로 배경으로 한 거에서 시간적인 거, 배-, 공간적인 거는 배경을 특정 한정시켜 놓고 거기에 나오는 작품들을 읽어보는 거예요. 그럼 되게 재밌는 게 똑같은 프랑스 혁명도 굉장히 숭고하고 멋있게 다루는 사람이 있고 그 이면에 되게 추악한 모습, 폭력적인 모습을 다룬 것도 있어요. 그러면 그 똑같은 사건을 이제 같이 이렇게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작품으로 봤을 때 한 장르적인 거를 같이 계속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 소설을 계속 보자, 아니면 자기계발서를 계속 보자, 아니면 마케팅 도서를 계속 보자. 그리고 여기서는 추리소설을 계속 좋아하는 사람들 추리소설만 계속 몇 개 읽어보고 추천해주자, 이런 식의 어떤 작품 자체의 장르에 포커싱을 해서 하는 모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독자 중심으로 봤을 때는 이제 각자가 어느 정도의 지분을 갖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내가 주최자지만 이런 참여자들의 중심으로 같이 돌아가는 거라고 했을 때 서로서로가 추천하거나 각자가 모임을 진행하는 식으로 하는 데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여러분들 다 모았지만 다음 달은 정욱님에게 제가 모임을 맡기는 거예요. 그럼 정욱님이 도서 선정부터 질문까지 다 이렇게 하고, 대신 자기 하고 싶은 식으로 각자가, 그래서 참여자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때는 약간 주최자의 부담은 덜어들죠. 근데 약간 모임에 이제 그것들이 평균적이기보다는 좀 들쑥날쑥할 수 있죠. 참여자나 일 때보다. 그 돌아가면서 이제 사회 질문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더 참여자들에게 초점을 두고 모임을 진행하는 식으로 하는 거고요. 그 기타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모임을 즐기는 건데, 어떤 작품이든 상관없이 모여서 되게 필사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안 써버릇한 사람들은 이걸 왜 하나 싶지만 필사하는 분들은 또 쓰는 맛이 있다고 하시고, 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고, 이제 시나 이렇게 뭔가 운율이 있는 물은 낭독, 약간 좀 더 감성적인 에세이 이런 거는 낭독하는 모임도 꽤 있고요. 그리고 베스트셀러는 이제 그때그때 이제 핫한 책도 있잖아요. 이슈가 되는 것들. 그래서 이슈 서가 이런 모임도 있었는데, 이슈가 되는 책을 한 번씩 다 짚어보는 거, 그리고 두꺼운 책을 막 나눠서 같이 읽는 거. 그래서 저도 맨날 한 번 막 건의했었는데 코스모스 이런 거 한번 읽어보고는 싶은데 혼자 읽기는 엄두가 안 나고 조금 같이 읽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또 제가 협력 모임에서는 뭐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세 권을 이제 육 주 동안 해서 이 주마다 한 권씩 떼는 걸로 해서 같이 읽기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게 돼요. 저도 뭐 안나카레니나 그렇게 하긴 했었는데 그런 식으로 두꺼운 책을 함께 읽는 식의 컨셉으로 하기도 합니다. 가장 이런 걸 많이 해서 컨셉 모임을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경 모임. 성경 모임 제가 저번에 한번 전도사분 코칭한 적이 있었고, 이번에 최근에 한 목사님이, 목사님이 이제 모임을 이제 막 하시는데 어떻게 하다가 뭐, 뭐지? 여기서 했던 일 기인가 이 기분 중에서 추천을 받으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일 대일로 좀 코칭을 해달라 그래서 갔었는데, 그분들은 이제 목사님들끼리 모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책을 하셨냐 다뤄봤더니 되게 어, 종교 신학자들이 쓴 책들 막 구백 페이지짜리 막부터 해가지고 막 이런 같이 스터디 모임으로 진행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우리가 토론, 토의, 수다 세 가지 중에서 그분은 좀 더 토의식으로 코칭을 해가지고 더 어떻게 더 이거를 쉽게 그 설교를 하면 좋을까부터 해가지고 그분들에게 토의 붙여놓으면 이제 싸우잖아요. 그분들은 자기 나름의 목적이 있어서 모임을, 컨셉 모임을 정하신 거니까. 그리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약간 그 따분해 하셔. 되게 약간 중후한 어르신이었는데 그분한테도 이제 어떤 식으로 모임을 이제 진행하느냐라고 했을 때 지금까지는 되게 요약하고 발표하는 식으로만 진행해서 이거는 같이 모여서 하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코칭을 이제 원하셨던 건데, 그럴 때도 몇 가지 쟁점이 되는 질문을 같이 하고 같은 직업군이지만 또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끄집어내는 식으로 코칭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 가지 컨셉 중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골라서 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드린 자료는 실제로 이제 어, 다양한 모임장들이 하고 있는 거라 저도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갖고 다니면서 참고하시면 좋은데, 첫 번째 모임은 어, 스터디 모임인데 경제를 공부하는 모임인 거예요. 음, 경제를 공부하는 모임인데 필요한 책을 읽는 거죠. 우리가 독서 토론했을 때 비중이 어디에 더 가깝죠? 독서와 토론했을 때 이 경제교육 스터디 모임은 어디에 더 가까울까요?
토론?
기본적으로 이 모임에서는 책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요. 어, 그냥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토론은 거기에 나오는 설명이자 구실일 뿐인 거예요. 그래서 꼭 책이 아니라 뭐 논문도 되고 영화도 되고, 기본적으로 여기는 토론에 더 포커싱을 둔 경제라는 주제를 갖고서 하는데 가끔씩 책이 들어가는 정도의 이제 모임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 우리가 전에 했던 것처럼 자유도서 모임을 하는 데는 본인의 카페의 사장님이신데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올 수 있는 게 우선 중요하니까 그렇게 많이 쉽게 자유도서 모임을 진행하다가 더 이제 어느 정도 친밀감이나 주제가 형성이 되면 그때 지정책으로 나아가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고요. 그 시즌 독서 모임은 약간 여기는 유료화 돼가지고 컨셉을 정해서 우리가 했던 말씀드렸던 많은 것들을 어느 정도 비용을 받고 체계적으로 뭐 삼 주, 뭐 한 달, 두 달 이 정도의 시즌을 정해서 계속 하고 있는 모임이에요. 그래서 시즌제 독서 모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 모임을 실행할 때 어, 이분은 약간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요즘 막 청춘 모임 이런 식으로 카페나 스터디룸이 젊은 사람들 위주로 많이 돌아가다 보니까 이분은 좀 더 다양한 연령대가 즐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어, 연령도 어디는 정말 이십, 삼십 대만 오세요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뭐 취업 모임이나 취준생들 위주로 해서 젊은 사람들이 공유하기 위한 모임, 그리고 그러니까 자주 만나는 게 아닐 때 다양한 연령대의 간극을 좁히기가 어렵지 않으니까 아예 그 정해서 하는 분들이 있고, 뭐 도서관이나 이렇게 누구나 오세요 이런 거는 다양한 연령대가 다 오는 거고, 그런 면에서 연령대별로 우리가 실행할 때 운영할 수 있고, 그리고 문화토론 모임은 계속 뮤지컬에 간다거나 영화를 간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항상 저도 여러분이랑 같이 밥 먹을 때 고민하는 게 자리가 있나 없나. 이분도 항상 많은 사람 데리고 가려면 영화를 보더라도 자리도 예약해야 되고 너무 다 떨어져 볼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묶여 있어야 되고, 끝나고 밥 먹을 때 뭐 카페 갈 때 다 번화가는 요즘 자리가 많이 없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준비 이런 것도 잘 담겨 있어요. 진짜 실질적인 고민들, 그리고 무료에서 유료로 넘어가다가 잘 안 된 거 이런 것도 되는 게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받는 게 갑자기 왜 돈을 받지? 이렇게 심리적인 거부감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게 담겨 있고, 진짜 이제 운영하는 내용 중에서도 처음은 친목으로 생각, 생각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다가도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아, 이제 조금 더 깊이 있게 잘하고 싶다. 그냥 친목을 넘어서고 싶다. 근데 그거에 대한 고민으로 좀 더 전문적이게 접근하고 싶어하는 사람과 이제 어, 그래도 우리가 모여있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건 친목이다 라고 하는 그 간극이 있는데, 이분도 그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그냥 모임과 다르게 책을 가지고 오는 이유는 좀 더 전문성이 있기 위해서다 라고 하는 분이라, 책은 매개체일 뿐이고 우리가 만나서 이야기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거에 맞춰서 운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열정과 꾸준함, 이거는 가장 많은 모임들이 어, 일 년 안에 닫아요, 문을. 그러니까 처음에 되게 호기롭게 막 하다가 참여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운영하는 사람도 처음엔 재밌게 막, 어, 내가 주최자가 돼서 막 하니까 재밌는데 하다 보면 귀찮거든. 그리고 약간 시간 몇 번 안 맞아서 어긋나고 보면 다들 다 사회생활 하고 있는 분들은 학교처럼 무조건 등교해야 되는 게 아닌 이상 그런 한계가 있어서 이제 많이 중간에 문을 닫는 경우가 많고, 참여하시는 분도 여러분도 보면은 초도 효과라는 게 있어요. 처음에는 뭔가 굉장히 잘 되고 막 신나고 막 이러는데 하다 보면은 사실 탄력이 붙어서 더 잘 될 것 같은데 딱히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우리도 맛집 같은 거 보면 뭐 처음에 되게 맛있다 하지만 두세 번 가면 또 안 가는 것처럼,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책 읽어야지. 맨날 새해마다 막 그렇게 하다가 안 되는 것처럼 꾸준한 게 되게 어려워서 운영할 때도 마찬가지, 참여할 때도 마찬가지, 그냥 고민이 담겨 있고, 또 본격적으로 무료에서 유료로 전환하신 분에서 이거 성공기인데, 어, 적어도 자기가 돈을 내지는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셨다, 이분도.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굳이 큰 돈을 받진 않더라도 그래도 막 주최하고 뭔가 알아보고 막 예약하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내 돈을 내지는 말아야지라는 생각이 들었다. 왜냐면 내가 계속 운영할 때 그게 내 발목을 잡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괜찮은데 사람들이 조금만 틀어지거나 안 되면 내가 이거 뭐 하라는 거야? 에이. 그래도 내 돈 들여서 뭐 하는 거야? 내 시간 들여서 에이. 이렇게 돼버리면 언제 틀어질지 모르니까 그런 걸 때문에 이분은 이렇게 하셨다. 그래서 실질적인 고민들이 되게 많이 있고 참여자들도 어느 정도 비용을 추구할 때 더 열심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무료 막 공개 이런 게 다 좋은 것만 아니라서 그 균형을 잡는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모임 평가를 계속 받는 분, 뭐 이분은 역사 모임, 뭐 족구 모임 이런 거긴 한데 저도 여러분 끝나고 나서 그 맨 처음 보여드렸던 것 같은 거 간단히 작성을 해달라고 하는 게 원래 두 시간으로 했었어요, 이것도. 근데 막 토론하고 이러다 보면 시간이 계속 오버되고 막 그래서 세 시간으로 잡은 거고, 이런 식으로 계속 모임도 이렇게 유연하게 변화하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모임 평가도 중요하다. 아니, 이런 것들 실질적인 팁이 나와져 있으니까 파일을 한번 시간 되실 때 보시면 아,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렇게 배웠는데 이걸 내가 정말 적용할 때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매번 이제 질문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데 발제법을 이번에는 세 번째에서 닫힌 질문과 열린 질문에 대한 이야기 나눌 거예요. 근데 이것도 좋은 질문, 나쁜 질문의 개념과는 다른 거고 그때그때 쓰는 건데 어, 수렴적인 질문, 뭐 확산형 질문 이렇게라고도 말하는데 결국 닫힌 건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이제 독서가 중요해, 토론이 중요해요. 이러면 여러분에게는 다양하게 열린 건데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 경제교육 모임에서는 토론을 중요시했을까요? 독서를 중요시했을까요? 어느 정도 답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 여러분에게 그거를 내용을 정리하고 확인하려고 물어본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걸 해줘야 돼요. 왜냐면 내용 확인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이런 내용이었어 라는 정도의 정리. 아까 채식주의자 같은 경우도 내용이 너무 모호하고 이랬을 때는 한 번씩 정리를 해주면서 가는 게 중요해요. 어, 우리는 지금은 사실 닫힌 질문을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이 있어요. 항상 창의 융합형 인재라고 해서 이제 약간 열린 걸 좋아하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단단하게 정리해야 될 것들은 한 번씩 확인할 때나 내용 정리할 때는 이 질문을 해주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열린 질문은 답이 다양한 질문, 생각을 열어주는 용인데, 여러분한테 제가 사랑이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여러분 지금 여섯 분이 계시잖아요. 그럼 여섯 가지 답이 나올 수 있죠. 그 여섯 가지 답이 나왔죠. 나름의. 그렇게 열린 질문인 거예요. 각자가 각자의 답을 하나씩 꺼낼 수 있는 식의 물어보는 거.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각자의 생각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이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하면 뭔가 답을 조금 정리해서 이야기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질문을 할 때도 나름의 답을 생각하다 보면 어, 이건 답이 한 두세 가지로 정리가 되는 거네, 이건 답이 무한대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뽑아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쭉 하고 싶은 질문을 브레인스토밍으로 쭉 뽑아내고 봤을 때 여러분이 나름 답을 찾다 보면 어떤 분은 굉장히 다 이렇게 열린 질문만 해가지고 정돈이 너무 안 되는 경우가 너무 이렇게 퍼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계속 뭔가 찾는 식의 질문만 꺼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항상 균형 잡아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제가 분류 기준을 작가, 그리고 배경, 작품, 독자라고 했지만 그 내에서 여러분의 세부 질문들이 달라지잖아요. 그 질문에서도 이게 언제를 배경으로 한 거죠? 그거는 닫힌 질문이죠. 어차피 그건 우리가 정해진 거를 찾는 거고. 근데 이 배경을 다룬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했을 때 굳이 이걸 다루었어야 됐나? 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열린 질문으로 돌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섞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배경으로 해서 예를 한 번 더 들어가면 홀로코스트가 유대인 학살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많은 작품들이 하는데 그때 항상 나오는 게 음, 이게 언제 배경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언제 일어난 거예요? 뭐 언제를 시간적 공간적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라고 하면 뭐 이 차 대전 때 독일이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걸 찾아내는 질문이죠. 그걸 하는 이유는 이게 언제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었을 때, 아, 이거는 세계 이 차 대전 때 히틀러 시대에 그때 있던 학살에 대한 내용입니다. 라는 걸 정리하는 과정을 제가 설명으로 하지 않고 한 번씩 이렇게 물어보면서 발문의 형태로 건드려 주는 거. 이때 이걸 쓰는 거고, 이런 학살에 대한 이야기를 왜 계속 작품화가 될까요? 이 의미가 있을까요? 결국 누가 괴롭히고 죽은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될까요? 이거는 뭐 그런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잊어야 되나, 묻어야 되나, 아니면 계속 더 알려야 되나, 이런 식의 각자의 가치관에 따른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런 거는 똑같은 것도 열린 질문으로 퍼뜨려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